여러분, 지난해 육십일 년생의 절반이 국민연금을 아직 못 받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분명히 말하지만 육십삼 세 수급 연령이 되어도 모두가 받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 올해부터는 육십이 년생이 대상인데요. 이미 받고 계신 분도 있지만 칠월 이후생이시라면 직접 신청해야만 생일 다음 달 이십오일부터 첫 연금을 받으실 수 있죠. 그런데 놀라운 건 여전히 못 받는 분이 절반 가까이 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구 년까지 매년 차례대로 국민연금을 받을 나이가 되는 육십이 년생부터 육십오 년생 세대의 충격적인 현실, 지금부터 함께 보셔야 합니다. 끝까지 보셔야 이게 내 이야기네, 영상을 보고 이렇게만 하면 노후에 좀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네 하고 공감하실 수 있고요. 마지막에는 국민연금만큼 중요한 꼭 알아야 할 세 가지 노후 전략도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먼저 첫째로 수급 연령 도달 순서입니다. 천구백육십일 년에서 육십사 년생은 만 육십삼 세부터 수급하고 시기는 이천이십사 년에서 이천이십칠 년, 천구백육십오 년에서 육십팔 년생은 만 육십사 세부터 이천이십구 년부터 받기 시작합니다. 천구백육십구 년생 이후 출생은 만 육십오 세, 즉 해마다 한 살씩 늦춰지다가 천구백육십구 년생 이후부터는 모두 육십오 세부터 받습니다. 둘째, 천구백육십일 년 작년 사례부터 볼까요? 천구백육십일 년생은 인구가 약 구십삼만 명인데요. 그중 절반만 연금을 받고 있습니다. 나머지 절반은 어떻게 됐을까요? 생활이 급해서 조기연금을 선택해 적게 받는 경우, 여유가 있어서 연기연금을 신청한 경우, 과거에 반환일시금으로 찾아간 경우, 아예 가입 기록이 부족해서 못 받는 경우, 이렇게 이유는 다르지만 연금을 못 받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게 현실입니다. 이 통계가 바로 육십이 년생 이후 세대에게도 똑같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는 점이 문제죠. 올해 만 육십삼 세가 되는 육십이 년생, 이제 본격적으로 수급을 시작합니다. 인구 약 구십만 명 가운데 수급률은 오십오 퍼센트 안팎으로 예상됩니다. 여전히 절반은 못 받는 거죠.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육십이 년생인 서울의 김씨는 이십오 년 동안 꼬박꼬박 납부했는데도 국민연금은 월 오십팔만 원밖에 못 받습니다. 육십오 세에 기초연금 삼십만 원 정도를 더해도 팔십팔만 원 남짓. 이렇게 오래 냈는데 이게 다야 라는 허탈함이 커서 실제로 불만이 많습니다. 내년엔 육십삼 년생 차례죠. 인구는 약 팔십칠만 명. 이 세대는 베이비붐 후반부라 가입자는 더 늘었지만 아이엠에프 때 연금 깨고 일시금 받아간 분들이 많습니다.
육십삼 년생인 부산의 이씨는 아이엠에프 당시 회사를 그만두면서 연금 깨고 오백만 원 반환일시금을 받았습니다. 당시에는 당장 생활비가 필요했지만 지금은 국민연금이 전혀 없습니다. 그때 조금만 참았더라면 하고 지금은 크게 후회하고 있습니다. 이 년 뒤에는 육십사 년생 차례입니다. 인구는 약 팔십오만 명. 여성 가입자가 늘었지만 전업주부 기간이 길었던 분들은 가입 기간이 짧아서 수령액 차이가 더 크게 벌어질 전망입니다. 인천의 박씨 사례를 볼까요? 납부 기간이 구 년에 불과해서 연금을 받을 자격이 안 돼서 결국 일시금 구백만 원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때 연금으로 사십만 원이라도 받을 수 있었는데 라며 아쉬움을 아주 많이 표현합니다. 드디어 이천이십구 년 육십오 년생부터는 정상 노령연금을 육십사 세에 받는 첫 세대가 됩니다. 인구는 약 팔십이만 명이고 이 세대부터는 의무가입이 더 철저해서 수급률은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수령액 격차입니다. 이십 년 이상 꾸준히 납부한 분들은 월 백만 원 이상 받는 반면 단기 가입자는 이십만 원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육십오 년생인 대전의 최씨, 최고 보험료를 꾸준히 낸 덕분에 월 백팔십만 원을 받을 예정입니다. 반대로 같은 반 친구는 짧게만 가입해서 월 이십오만 원, 한 세대 안에서도 격차가 이렇게 큽니다. 그렇다면 지금 뭘 해야 할까요? 네 가지를 생각할 수 있는데요. 추납, 과거 빠진 기간을 메워서 수령액 올리기, 반환일시금 반납, 예전에 찾아간 돈을 돌려내고 연금 자격을 회복하기, 임의계속가입, 육십 세 넘어도 육십오 세까지 납부 이어가기, 연기연금, 늦게 받아서 최대 삼십육 퍼센트 인상해서 받기. 이 네 가지 방법만 제대로 챙겨도 노후가 훨씬 덜 팍팍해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십 년 못 채우신 분들은 꼭 십 년을 채우고 옛날에 반환 일시금으로 반납받으신 분들은 최대한 연금 자격을 회복할 수 있으면 회복하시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형편이 어려운 건 알지만 이게 훨씬 더 낫기 때문에 가능하면 회복해서 연금으로 받으시기를 또 한번 권해드립니다. 꼭 기억해야 할 교훈이 있다면 국민연금이 적다고 불평만 해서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아마도 지금쯤은 거의 어느 정도 정해져 있을 가능성도 많습니다. 오히려 건강관리 잘해서 오래 일할 수 있는 직업을 찾는 게 일 순위고요. 기초연금과 각종 복지를 최대한 활용하는 게 이 순위입니다. 이 두 가지가 노후의 연금 못지않게 중요한 버팀목이 될 수 있습니다. 오래 일할 수 있는 직업은 연봉이 많은 것보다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이 더 현실적으로 좋습니다.
여러분, 육십일 년생의 절반이 아직도 국민연금을 못 받고 있습니다. 이제 곧 육십이 년생, 육십삼 년생, 육십사 년생, 그리고 육십오 년생까지 순서대로 통계가 드러날 텐데요. 조금 나아질지는 몰라도 그래도 사십 퍼센트 이상은 못 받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때 가서 내가 미리 준비했더라면 하고 후회하지 않으려면 지금 당장 노후 전략을 세우셔야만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임의계속가입과 추납 중 어느 쪽이 더 유리한 선택일까를 준비했습니다.